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철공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크 용접기가 앞에 있고요. 생활 용접을 하는데 아주 간단한 팁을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접을 어디서 배울 기회가 그리 마땅한 곳이 없지요. 하지만 요즘은 유튜브에서 많은 정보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용접이란 단어가 들어간다고 해서 모두 같은 방법으로 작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자격증 관련한 용접 방법이나 또 두꺼운 모재의 용접, 또 전문 용접사들이 뭐 배관 용접 등을 하는 것과 일반인들이 생활 용접에서 얇은 각파이프 등을 용접할 때는 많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인 분들이 이런 정보를 접하고 본인이 작업하려는 얇은 각파이프나 뭐 두꺼워 봐야 이, 삼 티 등의 작업에 적용을 해보니 이것이 잘 안 되는 것이죠. 진행 각도라는 게 있습니다. 유튜브 등을 보시면 뭐 팔십 도, 칠십 도 정도로 유지하면 된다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는 말입니다. 아, 맞는 말이긴 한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초보를 면한 분들이 해볼 수 있는 단계고요. 이렇게 연습을 하면 계속 어렵습니다. 이것이 왜 어렵냐 하면 이렇게 각도를 팔십 도, 뭐 칠십 도 이렇게 세우게 되면 용접이 시작된 후에 용접봉이 녹아서 용접봉이 짧아질 때 이 짧아지는 길이만큼 작업자가 그것을 컨트롤해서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게 간단해 보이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잘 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아, 그럼 더 쉬운 방법이 있냐? 네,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용접봉을 팔십 도, 칠십 도 이거보다 더 눕히면 됩니다. 두껍지도 않은 모재에 용접봉을 뭐 칠십, 팔십 도로 세울 필요가 없고요. 적당히 눕혀도 용접은 잘 됩니다. 아, 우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구십 도에서 뭐 팔십 도, 칠십 도 정도로 세워서 용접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를 지나서 좀 더 과도하게 눕힐 겁니다. 이 상태에서, 어, 진행을 할 거예요. 용접을 할 때 제 손의 움직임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왜 처음 접근하기가 더 쉬운 용접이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용접봉에는 피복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점 육 파이 용접봉인데 피복까지 합치면 사 파이가 조금 넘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이렇게 각도를 눕혀서 모재에 갖다 대기만 하면 피복 두께로 인해서 모재와 용접봉 간의 간격이 저절로 생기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간격을 본인이 맞추지 않아도 자동으로 맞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세워서 본인이 간격을 맞추려고 하니까 아, 어렵고 잘 안 되는 겁니다. 예, 간단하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뭐 모재의 용입이 낮다, 어, 용접이 튼튼하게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작업하는 모재를 생각해 보세요. 모재가 얇아서 지금 구멍이 나냐 안 나냐 하는 와중에 용입이 깊네 낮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용접을 하다가 모재의 용접봉이 자꾸 달라붙는 것도 많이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다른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점 사 티 각파이프를 용접을 하는데 두 개를 제가 미리 붙여놨습니다. 각도를 칠십 도, 팔십 도도 아니고 사십오 도를 지나서, 어, 이 정도로 용접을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각도가 없이, 각도가 영이죠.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뭐 진행 각도라고 하는 것이 없는 완전히 눕혀서, 어, 용접을 해도 용접이 됩니다. 제가 용접봉을 이렇게 눕혀서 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손으로, 용접을 하는 손으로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죠. 네, 아무것도 안 해도 용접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똑같이 하면서 중간에 한번 용접봉을 세워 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보시면 처음에 시작을 해서 용접을 진행을 하다가 이거 완전히 눕힌 겁니다. 용접봉을 세우기 시작하면 밑으로 많이 좀 처지게 되죠. 네, 이렇게 얇은 각파이프를 용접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과도하게 칠십, 팔십 도로 세워서 용접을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눕혀서 용접을 하는 게 더 쉬운 접근이 될 수가 있고요. 아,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뭐 눕혀서 용접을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아, 적당히 눕혀서 용접을 해 보시면 어, 느낌이 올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일반인 분들 용접 교육을 할 때 손을 잡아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어, 대부분은 제가 손을 잡아서 용접을 할 수 있게 유도를 해서 감을 잡을 수 있게 한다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초보분들이 용접을 시작을 하면 본인도 모르게 용접을 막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그 손을 잡아서 아무것도 못하게 잡고 있는 역할이 제가 손을 잡는 이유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크 용접에서 간단한 팁을 하나 전달해 드렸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즐거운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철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